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케아에서 운영 중인 바이백 서비스를 체험하게 돼서 이 후기 영상을 한번 올려보게 됐습니다. 이 바이백 서비스라는 게 이케아에서 산 가구를 그 이케아에서 다시 매입해서 중고로 이 소비자들에게 다시 판매한다는 이런 취지인데요. 때마침 이 이케아에서 메일이 한 통 왔는데, 이 이케아 패밀리 멤버에게는 그린 프라이데이라는 이벤트 기간 동안 매입가의 오십 퍼센트를 또 더 쳐준다고 하네요. 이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 포엥이라는 armchair를 샀다가 이사하면서 이제 이 포엥의 자리가 없어져서 분해해서 창고에 보관했었는데요. 일단 이 제품의 이 예상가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바이백 서비스 제품 접수는 인당 일 일 최대 세 개로 제한한다고 하네요. 이 접수 불가능한 제품, 접수 가능한 제품, 이 두 항목을 모두 체크해 주고요. 아, 이제 포엥이라는 이름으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어, 네, 다 다시, 예, 자, 다시 카테고리를 거실, 하위 카테고리를 armchair, 예, 여기 있네요. 예, 일단 그 상태 고르는 게 있는데 거의 새 것, 좋음, 보통, 예, 가격이 틀려지네요. 일단 포장을 해놓은 상태라 제가 상태를 몰라서 일단 좋음으로 해놓겠습니다. 예, 거의 깨끗하게 썼거든요, 나름. 이케아 패밀리 회원번호를 입력하고, 예, 매장과 방문 날짜를 선택합니다. 자, 이제 견적 보기. 이렇게 견적 번호하고 환급 예상가가 나왔습니다. 와우. 아, 이케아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매장에 도착했고요. 이 매장으로 가져갈 때 또 가구가 깨끗하고 조립된 상태여야 한다고 했거든요. 저는 일단 분해를 한 상태로 보관을 하고 있었어서 일단 이 상태로 가져왔고요. 예, 고객센터 교환 환불 코너 쪽으로 가면 된다고 하는데요. 예, 저기 보입니다. 이 매장 직원분께 확인을 하고 조립을 하려고 했는데요. 어, 이 매장 직원분이 확인을 해보시고, 예, 매입이 안 된다고 합니다. 일단 주요 원인으로는 이 바닥면이, 이 바닥면이 사용하면 스크래치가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부분인데, 이런 스크래치가 있는 상태로 고객들에게 다시 팔 수가 없다고 하네요. 어, 아, 기대를 하고 왔는데, 네, 다시 포장을 합니다. 트렁크에 다시 싣고요. 그냥 가기 너무 슬퍼서 코스트코를 잠깐 들렀습니다. 네, 오늘 이케아 바이백 서비스를 정리해보자면, 일단 이 바이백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가구가 사용 흔적이 없이 상당히 깨끗한 상태여야 되는 것 같고요. 조립한 상태로 가져와야 되다 보니 이 크기가 있는 가구는 용달차 같은 거를 이용해야 될 텐데, 괜히 용달비만 날릴 확률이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
이 매장 상담해 주신 직원분께서 다행히 매우 친절하셨고, 이 소비자가 파는 상태 그대로 다시 소비자에게 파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이런 취지는 이해합니다만, 앞으로는 뭐 이 이케아 바이백 서비스를 이용할 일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헛걸음한 거 생각하면 예, 마냥 기분이 좋지는 않네요. 근데 오히려 이런 깐깐한 검수 때문에 예, 바이백 가구를 구입할 때는 오히려 가격적인 면에서 상당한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조립된 상태 그대로 판다고 하더라고요. 이 작은 가구들이면 상관없겠습니다만, 이 부피가 크거나 부품이 많은 가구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좀 예, 난감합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이케아 바이백 서비스 알아봤고요. 다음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